야,
앞태 옆태 뒤태 옷태. 앞태 옆태 뒤태 옷태.
안녕하세요 언니들, 오늘도 욕딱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하늬 언니의 메이크업인데요. 우선 제가 사용하는 파운데이션 두 가지를 섞어서 이번에도 웨지 퍼프를 이용해서 뚜댕뚜댕 두드려주고 필요한 부분은 조금 더 커버를 해줬어요. 그리고 컨실러를 이용해서 또 한 번 더 깨끗한 피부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구입한 아리따움 쉐딩 키트예요. 이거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코 쉐딩도 살짝 해줄 건데요. 하늬 언니 코가 보니까 또 살짝 화살코? 끝에가 기, 조금 뾰족해요. 그걸 좀 따라해 줬어요. 그리고 아리따움에서 새로 나온 매트 브로우 제품인데요. 슈에무라 저렴이라고 나왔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근데 그냥 괜히 슈에무라가 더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에뛰드 마스카라로 또 한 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에스쁘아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음영감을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에뛰드하우스 자색 고구마 라떼로 쌍꺼풀 라인과 음영을 조금 더 잡아줍니다. 그리고 브이디엘 섀도우로 이하늬 언니 특유의 그 우아한 느낌과 조금 깊은 눈매를 표현해줄게요. 음. 다음은 픽서로 또 속눈썹을 살짝 고정시켜준 다음에 슈에무라 드로잉 펜슬로 점막을 살짝 메꿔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줬는데요. 어, 하늬 언니가 살짝 고양이 눈매잖아요. 그 눈매를 따라잡기 위해서 너무 쭉 올려 빼진 말고 은근하게 살짝 올라간 눈꼬리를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블랙 섀도우를 이용해서 살짝 풀어주겠습니다. 아이라인을. 또 언더 끝부분하고 눈, 눈 앞머리 쪽도 섀도우를 살짝 메꿔줬어요. 그 다음 마스카라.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으로 속눈썹을 살려주고 또 앞뒤 언더를 살짝 강조해줬어요. 이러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 다음엔 블러셔예요. 하늬 언니가 앞광대가 살짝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U자 형태로 블러셔를 해주었어요. 하이라이터로 앞광대를 살짝 강조해주고 아까 말했듯이 코끝도. 이번엔 보조개네요. 보조개도 아이브로우 제품으로 살짝 음영감을 주면서 만들어주면 가짜 보조개 완성이에요. 립 메이크업은 하늬 언니가 윗입술에 산이 있는 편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입술 산을 살짝 없애주고요. 전체적으로 좀 베이지 톤의 립스틱을 발라준 다음에 안쪽에 살짝 생기를 더해주었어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이하늬다. 이하늬다. 어때 섹시하니? 섹시하다. 좋아 기분이다.
앞태옆태뒤태옷태 앞태옆태뒤태옷태 앞태옆태뒤태옷태.
앞뒤가 똑같은. 자, 언니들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저의 두 번째 욕딱메 메이크업은 어, 겟잇뷰티, 뷰티 여신 하늬 언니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언니들 근데 내가 완전 대박 사건 알려줄까요? 대박 사건? 제가 지금 입은 이 옷 있잖아요. 이하늬 언니가 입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같은 옷, 다른 느낌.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뭐 언니들 뭐 이번에도 뭐 욕은 마음껏 하셨나요? <laughs> 아무튼 제가 그러면 격주로 수요일 저녁 아홉 시에는 V앱, 네이버 V앱에서 생방송으로 저를 언니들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생방송 메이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음, 생방송을 만나보실 수 있고 또 매주 목요일 네이버 패션뷰티 요일 멘토로 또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주 목요일 또 네이버 패션뷰티 채널에 오시면 어, 쿠키의 포스트 혹은 또 티비캐스트로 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저 잊지 마시고 V앱에서도 또 네이버에서도 저를 찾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언니들 자주자주 만나고요. 오늘도 메이크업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언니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쿠키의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에도 놀러와 주세요.